안녕하세요. 이태훈 강도사입니다. 이단 옆차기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단에 대해서 나눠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단이란 무엇인가, 이단의 정의와 또 이단들의 여러 가지 특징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복습하는 의미에서 이단이란 무엇인가, 정의가 무엇이라 했나요? 이단이란 정통신학의 범주를 벗어난 주장을 하는 단체 혹은 사람을 가리켜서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부터는 이단들을 하나하나씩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살펴볼 이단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단입니다. 들어봤을 텐데요. 신천지 이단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신천지로 인한 피해 사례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진화하는 이 신천지의 포교 전략은 다양한 방법으로 기성교회의 교인들을 포교하고 있고 교회를 분열시키며 가정을 파괴하는 등 큰 피해를 우리에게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천지에 미혹되어 가출한 아들과 딸을 찾는 어머니들, 또한 가출한 아내를 찾아 생업까지 포기한 남편들의 한숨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연초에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남편이 저희 교회에 찾아와서 아내가 신천지에 빠졌다고 도움을 구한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신천지, 이 신천지는 과연 어떤 단체일까요? 먼저 신천지의 대표, 신천지의 교주를 살펴봐야겠죠. 신천지의 교주가 누구입니까? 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만희 씨입니다. 신천지 대표 이만희 씨는 1931년생으로 경북 청도군 풍각면 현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17세가 되었을 때 서울 성동구의 형님 집에 거주하며 건축업에 종사하다가 한 전도사에 이끌려서 경복궁 앞 천막교회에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 후 이만희 씨는 고향으로 다시 내려가 풍각 장로교회에서 본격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다시 서울로 돌아온 이만희 씨는 박태선의 신앙촌에 머물다 이탈하여 이제 장막 성전을 이끌던 유재열 씨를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1980년 이만희를 비롯한 여러 신도들이 사기, 공갈 등을 포함한 40여 개의 혐의로 이 유재열 씨를 고소했고, 소송에 연루되어 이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유재열 씨는 마음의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서 이 장막 성전의 운영을 예장 합동 보수 측에 위임합니다. 그리고 이 유재열 씨는 신학을 배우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현재는 이 유재열 씨가 귀국하여서 사업에만 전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막 성전이 기성교단에 위임되어 개혁 작업이 진행된 후에 여기에서 이탈하여 설립된 것이 바로 신천지입니다. 그래서 이만희 씨는 1980년 3월 14일 자신을 따르는 세력들을 규합해서 안양에 신천지를 설립합니다. 1984년 성경 공부방으로 시작하여서 현재는 전국에 260여 개의 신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천지는 무엇을 주장하고 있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이만희 씨가 보혜사 육신이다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신천지가 말하는 성경은 비유와 비사로 기록된 상징의 말씀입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비유와 비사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구원에 대해서 오늘날 성령으로 온 지상 사명자로부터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성령으로 온 지상 사명자는 이만희 씨를 일컫습니다. 또 예수님은 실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이 아니며 빛이 없는 밤에 한 육체의 사명자의 영으로 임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이 한 육체의 사명자는 역시 이만희 씨입니다. 결국 이만희 씨는 자신이 보혜사 성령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은 보혜사 육신이 바로 자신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신천지가 어떤 포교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신천지의 포교 방법은 그들의 교육책이 200여 페이지에 달할 정도로 아주 치밀하고 아주 조직적입니다. 이들은 수단과 방법, 장소를 가리지 않고 기성교회 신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설문지로 접근해서 자연스럽게 인적 사항을 기재하도록 하고 또한 인터넷 강의 동영상 등을 올려서 사람들이 쉽게 자신들을 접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신천지는요, TM 포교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TM은 텔레마케팅의 약자로서 전화를 걸어 또 SNS, 문자, 카톡 등을 걸어서 포교하는 방법입니다. 이들이 전화를 한다고 그냥 아무 번호나 막 눌러서 아무 사람에게 전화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정보를 파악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 사람의 관심사에 맞게 접근해서 만남을 유도합니다. 그러므로 아무에게나 우리의 정보를 기록해서 줘서는 안 되겠죠. 뿐만 아니라 이 신천지는 기성교단 소속인 양 위장하여서 교회를 설립하고 운영하는 위장교회를 통한 포교 방법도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신앙 집회를 개최하여서 신천지 교리를 가르치고 기성교회에 잠입하여 기존 성도와 친분 관계를 맺어 좋은 성경 공부가 있다고 미혹합니다. 또한 성도 50명 이하의 작은 교회를 표적 삼아서 신천지 신도가 위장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천지 신도들로 그 교회를 하나하나씩 채워나가며 미리 관계를 두텁게 해놓은 장로를 선택하여서 이 기존 목사를 쫓아내는 일명 산 옮기기 포교 방법도 진행합니다. 이 산 옮기기는 한마디로 정통교단에 속한 교회를 신천지로 옮긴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교회 통째로 신천지를 옮긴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대중교통 전도 방법, 직장 전도 방법, 무신앙자 포교 방법, 애니어그램 사용, 도형 심리 사용, 또 각종 SNS를 통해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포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신천지가 사람들을 포교하고 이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우리가 신천지의 예배 방식을 알면 우리가 또 신천지 예방이 될 수 있겠죠. 신천지 예배 의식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신천지 예배 시간은 주일 낮 12시, 수요일 오후 7시 30분입니다. 신천지라는 사실이 노출된 신도를 위한 예배는 수요일 낮 12시와 주일 저녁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도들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흰색 상의와 검정색 하의를 착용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순서는 우리 기성교회의 예배 순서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위기는 좀 엄숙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배당에는 보시다시피 의자가 없습니다. 신천지 한 탈퇴자의 말에 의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편하게 앉아서 예배 드리면 안 된다라고 가르침을 받았으며 신도들은 찬양 시간이나 설교 시간에 전반적으로 무릎을 꿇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이 신천지에서 개사한 찬양을 주로 부르며 설교는 설교자에 따라 자유롭게 진행됩니다. 대부분의 설교는 각 지파, 각 지부 교회의 강사가 자체적으로 설교를 하게 되고요. 신천지의 전체 행사가 있을 때에는 이만희 교주가 직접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방에서 교회는 온라인으로, 화상으로 동시 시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배 순서가 다 끝나고 마지막 축도가 끝나면 강사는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를 외치고 모든 신도들은 아멘이라고 화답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신천지에서 만든 신천지가를 부르고 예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신천지는 말 그대로 새로운 시대입니다. 신천지 신도들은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부모를 고소하고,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자식을 버리며, 새로운 시대를 꿈꾸며 남편과 아내와 이혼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 시대라고 말하지만 이들의 새 시대를 향한 꿈은 기성교회와 가정의 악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천지의 거침없는 질주를 막기 위한 예방과 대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죠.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신천지가 갖은 모략으로 포교할지라도 우리가 신천지를 제대로 알면 그들의 미혹의 손짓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도 그들을 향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옳지 않은 진리를 진리인 양 외치는 이단에 대한 관심이 우리 교회와 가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단은 나쁜 거다. 이단은 나쁜 거라고 아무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 교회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들의 대처 방법을 잘 알아야겠죠. 먼저 첫 번째로 교회 밖 성경 공부는 절대 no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신천지는 기성교회에 들어와 성도들을 포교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중에서도 열심 있는 성도들을 찾아 좋은 관계를 맺어 신뢰를 쌓은 후에 성경 공부를 권하는 것이 그들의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성경 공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아는 선교사님을 소개시켜 주겠다며 접근해서 정기적인 성경 공부, 또 정기적인 기도 모임을 하고 더 깊은 말씀을 배울 수 있다며 일정한 장소로 인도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강의를 듣도록 한다면 여러분 100% 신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 성경 공부를 소개하더라도 여러분 교회 밖에서 배우면 안 됩니다. 배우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을 소개한다면 반드시 여러분 교회의 교역자에게 꼭 허락을 받으십시오. 교회 밖에서는 성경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지만 만약에 여러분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꼭 교역자에게 연락을 하고 교역자로부터 검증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가르침은 피하십시오. 신천지에서 가르치는 내용이나 주로 하는 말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또한 분별하기가 좀 쉽겠죠. 잘 들으십시오. C, 열매, 지팡이 등의 단어는 말씀을 의미한다 합니다. 나무, 눈 등은 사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열매, 고기 등은 성도를 의미한다고 많은 단어들을 비유로 풀어서 설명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르친다면 여러분 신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천지 신도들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주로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한다. 우리는 성경만을 가지고 한다. 이 성경 공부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들입니다. 이단이 아니라는 확신을 주기 위해 이단에 대해서 설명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들이 신천지가 이단이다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신천지가 아니다 이렇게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하는 멘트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많은 단어를 비유로 풀이한다면 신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대학 내에 있는 우리 대학생들, 청년들, 동아리를 조심해야 합니다. 대학생들이 참 무엇보다 조심해야겠죠. 신천지는 대학 내에서 이 동아리를 통해 교묘하게 포교합니다. 자신이 신천지임을 속이고 기독교 동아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선후배, 그 기독교 동아리 안에 있는 선후배, 그리고 동기들, 후배들과 친분을 쌓으며 자신의 좋은 이미지를 심어 놓습니다. 그리고 포교할 만한 학생을 하나 선정해서 성경 공부를 하자고 권면합니다. 이 기독교 동아리죠. 기독교 동아리의 특성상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같은 동아리에 있는 이 선후배, 또 동기, 또 후배들의 말을 들으며 참 거부감이 적기 때문에 쉽게 미혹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동아리에 들어가는 학생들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안에 신천지 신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절대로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 동아리만 그럴까요? 기독교와 관련 없는 동아리에 들어갈 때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아닌 동아리에서도 이 신천지들이 만든 동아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 대학교 안에 있는 동아리에서는 그 학교 안에 있는 기독인 연합회, 기연연합회에 꼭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독교 연합회에서는 건전한 기독 동아리와 또한 이단 동아리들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기독인 연합회를 찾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학원 복음화 협의회에서 연락하여 각 대학의 기독인 연합회 회장을 소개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학 내에 이단의 활동에 대한 정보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동아리 활동, 우리 청년들, 우리 대학들 꼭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길거리 설문조사를 주의해야 합니다. 지난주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길거리 설문조사를 우리가 참 주의해야 합니다. 신천지에 포교된 대다수의 청년들은 이 신천지에서 진행하는 길거리 포교로 인해 신천지에 가게 됩니다. 신천지는 각양각색의 설문조사, 재능기부단체, 선교단체, 또 웹드라마 작가 등 다양한 방법과 기관을 사칭해서 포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포교는 스마트폰을 통한 설문조사로 진행되지만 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큰 판넬을 가지고 포교하기도 해서 이 길거리에서 진행하는 설문조사는 여러분 절대로 참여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처 방법입니다. 그냥 부득이하게 설문조사를 응하게 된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절대 자신의 개인정보는 알려주지 말아야 합니다. 전화번호를 알려주지만 않더라도 신천지에 포교되는 일을 훨씬 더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짧게나마 이 신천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신천지는 날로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신도들은 회의를 통해서 서로 포교 방법을 나누고 더 효과적인 방법을 지속적으로 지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천지의 포교에 많은 성도들이 미혹되고 교회가 피해를 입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그들의 포교 방법을 잘 알고 잘 배워야 합니다. 잘 파악해서 잘 대처한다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또 나와 우리 가정을 확실히 신천지로부터 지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신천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이 신천지를 잘 대처하여서 앞으로도 바른 신앙, 바른 신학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